할렐루야. GOODTV 세상을 보는 창 오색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저는 총신대학교 평교원의 전인상담연구원장 김온유 목사입니다. 오늘 또 좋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편집성 인격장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커피 한 잔을 줘도 덥석 받으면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표현을 하면서 지체 없이 마시는 사람이 있죠. 근데 어떤 사람은 커피를 줄 때 여기다 뭐 넣었어요? 뭐 때문에 저한테 주세요? 처음 보는데 어떻게 저한테 믿고 주세요? 이런 거를 물어보고 마시는 사람이 있어요. 매사에 의심이 많은 사람이죠. 근데 이게 심해지다 보면 대개가 편집성 인격장애의 가장 저 밑바닥에는 타인에 대한 굉장한 불신감이나 불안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전에 창세기 삼 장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인간이 하나님으로, 하나님께 범죄하고 나서 생겼던 첫 번째가 거절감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두려움이라는 것이거든요. 뭐에 대한 두려움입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요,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버림받음, 그리고 공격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나를 속일 것 같다는 생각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결국은 편집이라는 말을 쓰게 되죠. 그 편집이라는 말이 원래 의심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생각에 집중하거나 집착하는 것을 편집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편집증은 불안의 공포를 넘어서, 불안을 넘어서 공포 수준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속일 것 같다. 다른 사람이, 타인이, 아내가, 남편이 중요하다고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반드시 나중에 나를 버릴 것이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두렵기 때문에 생긴 인격장애가 되기도 하고, 이것이 과도하게 반응을 보이게 되면 결국은 편집증이라고 하는 정신질환에 시달리게 됩니다. 만약에 교회 안에서 이러한 편집증적 인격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교회의 중요 위치에 아니면은 재정 이런 것에 감당을 하고 그리고 목회자를 보조한다면 그 목회자가 굉장히 힘들게 힘들게 목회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것을 봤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또 너무 의심이 많고 무슨 말을 해도 자꾸 의심하는 말만 하고 질문을 던지기보다는 혹시 이거 본 적 있니? 이거 본 적 있으세요? 혹시 이런 말을 하는 것보다는 이랬지 저랬지 하면서 바로 지적을 하고, 과거에 돈 가져갔지, 여기에 놔둔 돈 네가 가져갔지, 너밖에 없어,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인격장애 중에 특히 A형 인격장애를 우리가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자, 편집성 인격장애를 먼저 설명합니다. 타인에 대해서 지속적인 불신과 의심을 가진 인격장애를 편집성 인격장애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격장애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편집성, 지난번에 했던 분열성, 분열형, 이 세 가지를 A군 인격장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A군 인격장애는 매우 고립되고 기이한 성격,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기이한 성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A형 인격장애 중에 가장 사람을 피곤하게 하고 억울하게 하고 화나게 하고 화병 들게 하는 인격장애가 바로 편집성 인격장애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고 살아야 안심하고 살고 평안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죠. 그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신앙 안에서는 자유가 필요하죠. 하나님도 우리를 믿으시고 에덴 동산에서 아니면은 유기영감이라고 그러죠. 어, 자유를 주면서 그 안에서 마음껏 행복을 누리고 살도록 주님께서 하셨는데, 이 의심이 많은 사람 옆에서 살면 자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상처만 많습니다. 자, 남에게 상처를 주는 인격 중에 편집성 인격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편집성 인격은 타인에 대한 강한 불신과 의심을 가진 성격입니다. 의심 대상에 대한 적대적인 태도가 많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자주 갈등을 일으키고 불화를 일으키는 사회적 부적응 상태라고 합니다. 어느 날 어느 부부가 저에게 상담을 왔습니다. 거기도 역시 제가 목사이고 또 기독교 상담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부부가 크리스찬이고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가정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적어도 중요한 직분을 가지고 있는 남자 집사님이나 안수 집사님이나 장로님이라면 술은 안 마셔야 하고, 그리고 마음이 편해야 하고, 어디를 가든지 자유를 주는, 그리고 사랑받는, 존경받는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이 아내 되는 권사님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뭐가 힘드냐? 좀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갑자기 사람이 돌변한다는 겁니다. 돌변을 해서 오늘 누구를 만나느냐, 무슨 말을 했느냐, 어디까지 갔느냐, 이런 말을 할 때마다 하도 어이가 없어서, 아니 교회 갔다. 그러면 교회 가서 누구를 만나느냐, 목사님을 만나느냐, 아니면 어떤 남자 집사를 만나느냐, 계속 물어보고. 그리고 직장에 가서 스트레스를 받은 그 다음날 직장에 가서 전화를 합니다. 누구하고 같이 있느냐? 혼자 있다. 전화를 켜고 어, 인증샷을 보내라. 영상을 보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심해지면 술을 잔뜩 먹고 들어와서 신상 고백을 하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셨다. 지금 너 어떤 남자를 만나고 있는 것이다. 어이가 없어서 웃으면 그게 웃음이 나오냐 하면서 집기를 던지고 부수고 소리를 지르고 그러다가 잠이 들고, 그 모습을 보는 자녀들은 거기에서 살 수가 없어서 따로 분가해서 어, 결혼도 하기 전에 예, 분가해서 살면서 가정에 돌아올 때마다 소리를 지르고 아버지 왜 그러시냐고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던 교회도 어, 다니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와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고백하는 그 아내 옆에서 내가 언제 이렇게 또 말을 하며 어, 자신을 감추고 방어하는 그 남편을 보고 어떻게 두 사람을 상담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분 모셔다가 한 사람 한 사람씩 상담을 하면서 아내의 고충을 들어주고 그리고 그 남편 집사님의 삶을 들어주면서 인격장애 진단서를 제출을 하고 혹시라도 이런 부분에서 아내로부터 불평을 듣거나 또 억울한 소리를 들은 적은 없는가라고 하면서 상담을 진행했을 때 본인도 그 진단을 보고 내가 이렇게 심각한 줄 몰랐습니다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았고, 자, 자기를 인정하면서부터 이제 치료가 시작이 됩니다. 그 인정하는 그 뒷배경에는 어린 시절에 엄마로부터 버림을 받은 그런 상황이 발견이 됐죠. 그래서 그 엄마를 부르게 하고 엄마 가지마 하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고, 그 부분을 보고 또 아내 역시 함께 울면서 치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했고, 이러한 불안 증세가 닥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또 거기에 필요한 약물을 공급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해서 부부가 지금 건강하게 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편집증의 주요 증상 한번 볼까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타인에 대한 강한 불신과 의심을 가진 성격, 의심에 대한 적대적인 태도, 주변 사람과 갈등과 불화를 일으키면서도 내가 왜 그러는지를 모르는 편집 망상, 여기까지 가게 되면 편집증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편집증의 주요 증상과 진단을 봅니다. 첫째, 충분한 근거가 없이 타인을 의심한다. 충분한 근거 없이 의심을 한다. 그러다가 의심을 해놓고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면 또 금방 잘못했다고 그러고, 하지만 또 반복되는 의심이 계속될 수 있어요. 그리고 타인의 성실성, 신용에 대해서 계속 의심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근거를 제시하고 또 이랬냐 저랬냐 물어보고 정말 사람 피곤하게 만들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정보가 자신에게 악의적으로 사용될 것에 대해서 의심하기 때문에 절대로 자기 정보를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늘 숨기면서 삽니다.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익명성을 요구하죠. 그리고 어느 교회 공동체를 들어가도 항상 뒤에 앉아 있거나 함부로 자기 자신을 노출하지 않죠. 그리고 타인의 말 속에서 예, 자신을 비하, 위협하는 숨겨진 의미를 자꾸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그 사람의 감정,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상에 대해서 그대로 인정해주고 그렇구나 하는 말보다는 자꾸 따지죠. 그리고 아니면은 그, 뭐 그렇게 생각한다고? 아, 그건 잘못된 거야. You are not okay. 너는 틀렸어. 어, 이런 생각을 바로 하게 되죠. 그러면서 또 나에게 혹시 나를 무시하거나 또 협박하는 그런 의미가 무엇인지를 자꾸 생각을 하고, 그래가지고 너 나 핍박하니? 나 협박하니? 이런 말로 대항을 하게 되죠. 그런 사람은 또 원한을 가지고 있으면 오랫동안 풀지 않고 좀 우리가 좀 일반적인 언어로 꽁 하고 있어서 풀지 않죠. 그리고 타인의 생각과 다르게 자신의 인격이나 명성이 공격을 당했다고 인식하고 그냥 화를 내고 그리고 반격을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거를 이제 그 수치심을 보면 대개가 사람이 이제 신경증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은 낮은 자존감, 그리고 부정적 자아상, 그리고 자기 수치감, 열등감, 이 네 가지가, 네 가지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대개가 이 편집성에 많이 시달린다고 그러죠. 그래서 타인의 생각과 다르게 자신의 인격이나 명성이 공격당했다고 생각하면 너무너무 화가 나고, 그리고 자기를 무시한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반격을 하는데, 이런 사람은 예뻐요, 잘했어요, 멋있어요 이런 말을 할 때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좋은데 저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더 답답한 사실은 항상 배우자나 그리고 상대자의 성적인 정절에 대해서 의심을 하죠. 그래서 부부관계가 너무 힘들고 건조해지는 이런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충분한 근거 없이 타인을 의심한다. 보면은 전부 의심이라는 단어가 써져 있죠. 의심, 의심, 의심. 정보, 타인의 말 속에서 혹시나 저 사람이 당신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나를 무시하거나 나를 협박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주로 많이 하고, 원한을 오랫동안 풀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생각이 다르게 자신의 인격이나 명성이 공격당했다고 생각하고 반박할 것부터 먼저 말하는 자기 수치심 있는 건가? 배우자나 성적 상대자에 대해서 정절에 의심이 있는 건가? 이 일곱 가지 중에 적어도 네 가지 이상이 된다면 편집성 인격장애에 들어갈 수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너무 강해서 부적응 현상이 왔다. 그럼 그것도 역시 편집성 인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편집성 인격은 병원에 들어가서 뭐, 수, 뭐 약물 치료받고 입원하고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에서 불편을 초래하는 것이죠. 자, 편집성 인격장애의 결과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볼까요? 예, 가까이 하기에는 머나먼 당신이죠. 친밀한 대인관계가 어렵다. 인간관계는 두 가지가 항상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신뢰감과 친밀감입니다. 거기에 하나 더 붙이자면은 융통성이 있어야 되고 수용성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이러한 편집성 인격장애는 융통성, 수용성이 제로입니다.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밀감도 없고 신뢰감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힘들죠. 그리고 두 번째, 이런 사람은 스스로 적을 만들어냅니다. 예, 적대적 관계를 오히려 즐기고 삽니다. 왜냐? 가까이 하면은 내가 당하니까. 항상 불가근 불가원이죠. 가까이 하기는 머나먼 당신. 이런 유형을 어떤 스타일이라고 그래요? 성경에? 모세나 그 다음에 야곱 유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적대적 관계를 가만히 두고 언제든지 공격을 당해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서 있으려고 하죠. 그리고 그런 사람은 항상 불평이 많고 격렬하게 논쟁을 해도 분노하면서 논쟁을 하고, 아니면은 아주 냉담하게 모든 걸 다 무시하고 살고, 아니면은 공격적인 행동을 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속임을 당하고 하고 산다면 내가 죽거나 내가 손해를 당하기 때문에 절대 손해를 안 당하죠. 이런 편집성 인격은 이 공평감, 다시 말해서 작은 일에도 이렇게 차이가 있으면 그거를 못 견딥니다. 왜 나한테 그러느냐, 왜 나한테 그러느냐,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이런 편집성. 정신분열을 가진 환자들도 이런 편집성이 많고 분열성을 가진 사람도 이런 편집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매사가 조심스럽고 비밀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기 오픈이 잘 안 되죠. 어, 대개가 상담과 그리고 공동체 생활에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을 보면 나를 오픈하고 열고 열린 마음으로 서로 이야기하고 나도 당신을 믿고 당신도 나를 믿어야 한다는 생각, 그리고 나도 옳고 당신도 옳아, 우리는 다를 뿐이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서로가 살아야 되는데 편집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이러한 깊은 관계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생각이 아주 복잡하고 미래일을 치밀하게 예상하고 계획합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로 도박, 그거 하나 좋은 게 있어요. 도박하지 않습니다. 주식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업 계획을 해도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강박성과 편집성이 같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복잡하고 미래일을 치밀하게 예상하고 계획한다. 그리고 겉으로는 굉장히 객관적이고 합리적이지만 어떨 때는 아주 냉혹한 사람으로 비춰집니다. 정말 차가운 사람, 돈 한 푼도 잘 쓰지 않고 아끼려고 하는 사람. 그래서 편집, 편집성 인격장애는 어떤 돈도 함부로 쓰지 않고 계속 차곡차곡 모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편집성 인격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억울하게 화를 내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편집증을 가진 사람들의 어떤 상담을 하다 보면 반드시 그 가족들은 화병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증 치료하면서 분노 치유를 같이 할 때 편집증을 가진 사람도 분노가 있지만 편집증과 함께 사는 사람들은 분노가 더 심합니다. 거기에서 화병이 오고 우울증이 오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가족끼리는 뭐 이혼이니 뭐니 이런 소리 하죠. 근데 대개가 저는 이런 편집증 환자의 가족들은 치료가 그 스스로 자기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내가 정신병이냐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어, 나를 정신병으로 만들려고 하느냐 이런 소리를 하기 때문에 참 답답해요. 그래서 인정이 되지 않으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행동치료로 들어가거나 법률치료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라고는 하지 않지만 이혼을 빙자한 치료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남이 하는 일에 대해서 항상 불만이 많습니다. 이건 내가 해야만 해. 강박성 완벽주의와 같이 갑니다. 그래서 이건 내가 해야 완벽해. 그래서 불만이 많아서 칭찬이나 인정이 아주 건조합니다. 그리고 이 편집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항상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그걸 우리는 범불안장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타인뿐만 아니라 본인도 스트레스가 많고 스트레스를 주고받으면서 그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니까 신체적으로 편두통이 심해지고 어떨 때는 심인성 질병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망상. 자, 아까 편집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지금 뭐 하고 있어? 분명히 어떤 사람하고 만나고 있을 거야. 어떤 남자하고 만나고 있을 거야. 어떤 여자하고 만나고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사람하고 지금 어, 목욕을 갔어. 뭐 어디를 갔어. 입에 담기도 참 어려운 그런 얘기를 하면서 계속 생각을 바꾸는 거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러면서 전화를 하죠. 인증샷을 보내라. 이렇게 하죠. 피곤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예, 대개가 이제 남자에게 많대요. 왜 그럴까요? 심리학에서는 남자는 어린 시절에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그래서 엄마와 아버지의 이성적 부분을 깨달을 때 엄마가 자기를 사랑해주지 않고 애착이 없고 이랬을 때 엄마는 나를 버렸어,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나는 아빠에게 엄마를 빼앗겼어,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어린아이의 생각이 고착되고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의심이거든요. 아, 엄마는 나를 버렸어. 그러므로 아내도 나를 버릴 거야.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은 불안 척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타인의 공격과 속임을 늘 경계합니다. 늘 경계하고 적대감, 비판적 태도를 스스로 자각을 못합니다. 내가 언제? 나는 그런 적이 없어. 나는 사실만 말할 뿐이야. 나는 예지력이 뛰어나. 틀림없어. 이런 말을 자주 씁니다. 그리고 이해를 못하고 믿지 못할 존재라고 생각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들의 생각은 어떤 것에 집착이 되어 있을까요? 항상 모든 사람은 믿을 수 없는 존재고 사람들은 악의적이고 기만적이다. 이런 생각에 가득 차 있을 것이고, 그런 기회만 있으면 모든 사람들은 나를 공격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아마 생각을 많이 하게 되겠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치료하기가 쉽겠습니까? 이미 불신감이 그 안에 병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불안의 편집성 인격장애의 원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불안에 대한 방어 기제다. 나는 그렇지 않아. 그럴 리가 없어. 두 번째, 투사합니다. 엄마가 그랬으니까 여자가 그럴 거야. 아빠가 그랬으니까 남자가 그럴 거야. 남편이 그럴 거야. 이걸 우리는 투사라는 말을 쓰죠. 그리고 반동 형성이죠. 안 그런 척 하면서 행동과 이 마음이 다른 행동, 그것을 우리는 이제 반동 형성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신뢰감이 결핍되어 있습니다. 가학적인 양육, 어릴 때 학대를 당했거나 그리고 양육이 잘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버림을 받았거나 이런 것들이 곧 이제 이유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신과 타인에 대한 가학적인 태도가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합리적인 생각이, 모든 사람은 나를 버릴 거야, 엄마는 나를 버릴 거야, 세상은 나를 공격할 거야, 속일 거야, 이런 생각에 가득 차 있어서 결국은 이제 이러한 편집성 인격장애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적어도 편집성 인격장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인격장애는 치료가 참 힘이 듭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인정하기 위해서는 진단서를 첨부합니다. 만약의 경우에 당신이 인지치료를 또 하죠. 행동치료하죠. 당신이 여기서 치료되지 않으면 당신 아내나 가족들은 당신을 정신과 병원에 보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그런 어떤 협박도 해가면서 치료한 기억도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는 행동치료라고 그럽니다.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내 아내는, 내 남편은 괜찮아. 그렇게 하면서 계속 인지치료를 해주면서 어떤 의심의 사건이 있을 때도 전화하지 않기, 습관을 체크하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치료하는데 그 기간이 상당히 많이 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정신과, 어, 신경과에 가서 그걸 우리는 요즘은 어, 정신건강증진센터라고 그러죠. 그런 데 가서 어, 약물 치료를 받을 때 신경안정제, 불안이 올라오거나 스트레스가 올 때 그거를 이완시킬 수 있는 호흡법, 음, 그 다음에 신경안정치료, 이거를 시키면서 인지하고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그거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편집성 인격장애와 같이 사는 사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못 삽니다. 공동체 생활에도 심각한 문제를 가져옵니다. 교회 지도자가 만약에 편집성이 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겠죠. 행복하지가 못하겠죠. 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의 가족이나 여러분 자신들이 진단받은 만큼 이렇게 기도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편집성 성격의 원인과 증상을 보니 어려서부터 가학적인 양육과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 자기 방어로 의심이 많고 적대심이 많아졌음을 고백합니다. 왜곡된 신념을 가지고 타인을 평가하고 부부관계나 집단에서 힘든 관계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의처증적, 의부증적 증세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저는 늘 긴장하고 의심이 끊임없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주여 고쳐주시옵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 여러분 안에 열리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